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끝난 다음에 무디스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더블 A로 강등했습니다. 주말을 보내면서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었고요. 제가 제시한 건 이런 거죠. 이천십일 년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강등됐을 때보다는 충격은 덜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미 에스앤피라든가 피치는 triple A에서 더블 A로 강등된 상태고 무디스조차도 작년 십일월 달에 투자 의견을 부정적으로 내려놓고 니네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우리 국가신용등급 떨어뜨려 놓을 거다라고 경고를 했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도 국가신용등급이 강등됐을 때 미국 주식시장이랑은 좀 다를 것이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디스 너마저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강등했어? 라는 부분은 분명히 뉴욕 증시에 충격을 줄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어떻게 움직였냐면 제가 요즘 뉴욕 증시가 참 잘 버티고 있어요라는 이야기를 종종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무디스의 국가신용등급 강등 부분에 있어서 미국의 재무장관은 국가신용등급은 후행지표다. 무디스를 그다지 신뢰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고요. 스파르탄 캐피털 증권의 이코노미스트는 무디스 발표에 크게 반응하지 않는 모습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 내용을 어제 방송에서 전해드리면서 국가신용등급 강등이 후행지표가 될 수 있느냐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비유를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 개인 신용등급 혹은 개인 신용 점수의 비유를 했습니다. 내가 신용 점수가 좋고 신용 등급이 높으면, 그러니까 좋으면 은행에 가서 조금 금리를 싸게 해주세요 라고 개길 수 있을 만큼 은행권과 거래가 되고 대출을 받을 때 이자 혜택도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신용등급이 강등되거나 점수가 떨어지면 은행 문턱을 가지도 못할 수도 있고요. 하물며 그 전에 은행권에서 대출받았던 그 돈을 일부 상환하세요 라는 압박을 은행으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그 얘기는 무디스의 미국 국가신용등급 강등이 미국 재무장관이 얘기한 것처럼 후행지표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무디스가 작년 십일월 달에 니네 그따위로 하면은 신용등급 강등한다라고 경고했잖아. 그러니까 불확실성 해소야. 이렇게 예쁘게 포장지를 해도 그게 후행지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 미국은 계속 국채를 발행해야 되고, 그리고 여전히 미국은 높은 금리에 지금 국민들이나 기업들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게 아닌 것처럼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강등이 별일 아닌 것처럼 치부했던 분위기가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에서 약간 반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일요일 방송에서 그랬어요. 이천십일 년 같은 만큼의 충격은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번 분위기 뭐냐면 무디스 너마저 이런 분위기, 즉 무디스의 미국 국가신용등급 강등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다라는 것이 주제죠. 제가 요즘 뉴욕 증시를 보면서 가장 답답한 부분이 뭐냐면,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언론은 혹은 시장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전문가들은 어떻게 개인들을 후리냐 하면은요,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이 되면 걱정 근심이 없을 거야 라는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요, 트럼프가 시진핑과 통화를 했네 안 했네 이런 거짓말인지 아닌지 고개를 갸우뚱하는 발언도 했고, 미국과 중국이 협상이라는 걸 뭔가 하긴 했는데 완전히 깔끔한 협상이 아니라 구십 일 정도의 유예 기간을 두고, 또 그 구십 일 동안의 유예 기간을 둔 이유는 연말에 소비 시즌을 맞아서 미국 기업들이 재고를 많이 쌓아두어야 되는 때가 요때다 보니 그 기간을 좀 피해주자. 그래서 그렇게 까꿍하고 구십 일 동안 유예를 한 것이다라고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한다고 해서 주식시장에서 모든 걱정 근심이 없어지는 건 아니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요일 방송에서 증권사 의견을 제가 전해드리면서 신한금융투자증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말 사이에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이 전화통화하면 주가가 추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속된 말로 죄송하지만 개소리를 나불거렸단 말이에요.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천육백 포인트 중반까지 갔었던 코스피 시장입니다. 이천육백 포인트 중반에 가 있었던 코스피지만 미쓰리가 방송 중에 계속 그러죠. 여러분, 이천육백 포인트 이제 반납할 거예요. 다시 이천오백 포인트로 내려올 겁니다. 라는 얘기를 좀 밥맛 없지만 재수 없지만 계속 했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저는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할 이슈가 나올 거라는 건 몰랐고 어차피 그 이슈가 나와도 대충 미국은 뭐 후행지표니 뭐 불확실성 훼손이 이렇게 포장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이슈를 제외하고라도 보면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이 체결되더라도 그 뒤에 숨겨진 지금 미국의 경제지표가 얼만큼 훼손되고 있는지 그 부분이 전혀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가장 무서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초에 아이에스엠 혹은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한 제조 피엠아이 지표와 시월 달 미국의 고용 지표가 부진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뉴욕 증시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만들어졌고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연초에 제가 그랬죠? 뭔가 랠리를 보이려면 주도주가 있어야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그래 한번 금리 인하 기대를 가지고 한번 랠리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어떤 종목이 올래? 그럼 제일 만만한 게 애플이니까 애플을 들이달라 그랬는데 일월 이일 날 장이 개장되자마자 애플의 매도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에이, 애플은 안 되겠구나. 다른 거 좀 신선한 녀석. 그래, 에이아이 괜찮네. 대장주 누구야? 엔비디아. 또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과 에이아이 성장 기대감으로 증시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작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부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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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풀어가는 과정에도 실질적인 금리 인하는 작년 구월에서야 이루어졌고 작년 구월에 오십 비피 금리 인하는 팔월 달에 경기 침체 우려가 톡 튀어나오면서 그나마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만 하더라도요, 미국의 경제 지표가 지금보다는 좀 괜찮았어요. 제가 매번 주장합니다만, 물론 다른 경제 지표들은 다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만 고용 지표라도 좋았어요. 그래서 미국이 그때 에이, 고용 좋으면 다 좋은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미국 경제가 너무 좋아라는 얘기는 차마 못하고 미국 경제 연착륙이에요 라고 주장하다가 나중엔 no landing이에요 라고 했죠.
그런데 지금은요, 다른 경제 지표들은 그때보다 더 부진해지고 있고 하물며 고용지표도 부진합니다. 그런데 연준은 금리 인하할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뭐 때문에? 트럼프의 관세 전쟁 때문에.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이 이슈가 다 끝난 다음에 정신 차린 연준이 아우 금리 인하 해야겠어요. 경제가 너무 안 좋아요로 금리 인하 카드를 내놓은들 주식시장이 야 금리 인하했다 하고 좋아할까요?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우리가 위험이 닥치기 전에 대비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준이 지금 그 짓을 못하고 있어요. 자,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요, 삼 대 지수가 하락했고 다우지수가 일 점 구일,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육일, 나스닥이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십 년 국채 입찰 충격으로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데 또 전문가들은 급락했느니 뭐 난리 브루스를 칩니다. 고작 여러분 일 퍼센트대 하락했어요. 자, 경제지표 발표되는 거 없었고요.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 여파가 어떻게 전개되고 있느냐. 미국 재무부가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이십 년물 국채 입찰이 발행금리 오 점 영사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에는 사 점 팔 퍼센트대였는데 무려 이십삼 비피가 상승했고 이 금리 수준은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삼십 년물 국채금리도 공화당 감세안 우려로 다시 오 퍼센트대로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트럼프는 감세 정책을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디스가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강등한 이유가 뭡니까? 니네 미국 재정적자가 너무 심해. 이거를 지적했는데 여기다가 감세를 하려고 하니까 아, 미국 힘들어지네 라는 생각으로 자꾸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칠월 달까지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 동결 확률 칠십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니죠. 칠십일 점 이 퍼센트씩이나 됩니다. 금리 인하를 지금 생각하지 못하고 있어요. 저는 최근 들어서 전문가들이 대부분 주식시장 못 보잖아요. 그죠? 뭐 외국인 조금 매수하면 뭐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떠들어내는 대신증권이나 주말에 시진핑과 트럼프가 통화하면은 주가가 상승한다고 얘기하는 신한금융투자증권이나 툭하면 이천육백만 올라가면은 막 이천칠백오십까지 들이대는 증권사들을 보면 뭐가 문제일까?
저는 제가 보는 관점은 그런 거죠. 상대적이다. 상대적. 뭐가 상대적이냐? 사실 지금 오 퍼센트대 미국의 국채 이게 막 진짜 너무 높은 걸까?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매번 강조합니다만 우리는요, 초저금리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 기억은 안 나는데 옛날에 왜 미녀는 괴로워라는 영화에서 그 주진모인가요? 그 배우가 김아중 말고 김아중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김아중이 립싱크로 노래를 해주는 그 가수가 너무 이제 좀 성의 없이 하니까 나는 뭐 발렌타인 계속 먹고 싶다, 난 소주 먹기 싫다, 이런 비슷한 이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하도 그 영화를 오래 봐서 정확한 대사가 생각나지 않는데 그 얘기 뭐냐면 사람은요, 조금 좋아지는 걸 느끼면 그 아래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연예인들이 성공한 다음에 누리던 그런 것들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나중에 발악하고 막, 막 그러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 두 큰 고통의 시간을 겪으면서 너무 초저금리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는 걸 감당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 미국은 재정 지출을 엄청 늘렸죠. 왜냐하면 코로나 때 도시가 막 셧다운 되니까 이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재정 지출을 과하게 했고 그때 빚이 막 늘어났는데 그때 늘어난 빚을 연준이 막 칠십오 비피씩 막 금리 인상하면서 뭔가 이렇게 저며드는 시간이 없이 우리는 높은 금리를 경험하게 됐고 그 상황 속에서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하게 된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열한 시 이십삼 분 코스피는 이천육백 포인트를 반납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어제 방송을 좀 일찍 녹음하면서 이천육백 포인트를 뭐 깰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이천육백을 만들려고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오전 중에 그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오후에 이천육백이십 포인트 막 올라가는 거 보면서 아닌데 안정적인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은요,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가 결코 적정한 코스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사람은 주제 파악을 하고 분수를 알면 인생이 편안해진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거를 막 감당하려고 하는. 보세요. 윤석열 보세요. 까미 안 되는데 어찌어찌해서 대통령 되다 보니 저 모양 저 꼴이 됐고 김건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을 보면은 왜 그런 생각들 들지 않습니까? 아유, 까미 안 되는데 저러고 있네. 지금 대한민국 코스피 적정 주가가 그래 이천오백 포인트대야라는 것만 인지하시면 흥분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그리고 슬퍼할 이유도 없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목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이번에 무디스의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이슈 포인트는 무디스 너마저입니다. 이천십일 년 같진 않아요. 그러나 후행지표여서 뭐 상관이 없다라는 미국의 재무장관 말은 다 개소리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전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